와, 따라야 좋네. 와, 우와.
잘 초이스해서 이 로비 공간에 어울릴 만한 디자인의 가구를 초이스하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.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는데 측판을 자세히 보시면 약간 웨이브가 되어져 있죠. 웨이브가. 웨이브가 있잖아요. 웨이브가. 측판에 보면 웨이브가 있잖아요. 그죠? 네. 그럼 웨이브가 그런 부산의 어떤 그런 자연, 또 바다, 또 이런 약간 또 부산이 이런 추구하는 그런 다이나믹함, 그런 역동성, 이런 것들을 다 수용하는 어떤 디자인이에요.
지금 여기, 아 진짜 신기해요?